안녕하세요, 웹툰 덕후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장기휴재 또는 연재중단이 아쉬운 웹툰 다섯 가지입니다. 먼저 첫 번째, 네이버 웹툰의 체크포인트입니다. 체크포인트는 이천십육 년 십일월 이십이일 후기를 마지막으로 현재까지 장기휴재 중인 웹툰입니다. 주인공은 하루에 언제든지 시간을 정해놓고 그때로 되돌아갈 수 있는 초능력자입니다. 능력의 횟수 제한이 없는 말도 안 되는 능력이죠. 스토리가 이어지는 내용은 아니며 단편 형식으로 진행됩니다. 루프물 자체가 지루할 수 있으나 주인공이 고뇌하며 난관을 어떻게 헤쳐나갈까 하는 그런 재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즌투로 돌아오겠다는 말씀을 하시고 벌써 이 년 삼 개월이 지났습니다. 아직도 끝말잇기를 하며 기다리고 계시는 독자분들이 아주 많이 있으니 빨리 돌아오셨으면 좋겠네요. 두 번째는 네이버 웹툰의 어빌리티입니다. 어빌리티는 해피엔딩이라는 불명예를 얻으신 노블레스 작가님들의 작품인데요. 이천십사 년 일월 이십이일 시즌투로 돌아오겠다는 작품이 이 년 후인 이천십육 년 일월 이십이일 갑자기 연재 종료를 한다는 글이 올라와 많은 독자들의 비난을 받았습니다. 주인공이 어린 시절 산에 가서 주운 신비한 구슬 덕에 좀비 같은 생명력을 갖게 됩니다. 그런 힘을 가진 주인공을 어나더라는 괴물들이 주인공의 힘을 흡수하려 공격하게 됩니다. 그런 일을 겪으며 살던 중 사련이라는 사부를 만나 점점 강해지는 스토리입니다. 당시 노블레스가 최정상의 자리에 있었기 때문에 어빌리티 또한 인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아직도 댓글이 많이 달리지만 노블레스의 해피엔딩으로 인해 비꼬는 댓글이 많을 뿐이네요. 세 번째, 카카오페이지의 달빛 조각사입니다. 달빛 조각사는 카카오페이지의 웹툰으로 이천십칠 년 십일월 십삼일 이후 현재까지 장기 휴재 중인 작품입니다. 가상현실 게임에 관한 내용이며 할머니와 어린 동생을 책임지는 소년 가장이었던 주인공에게 일확천금이 생겼지만 사채업자들에게 불합리하게 모두 빼앗기고 맙니다. 돈을 벌어 사채업자들에게 복수를 하기 위해 가상현실 게임인 로열로드에 접속하게 되고 그 안에서 오로지 돈을 목표로 렙업하고 성장해 나갑니다. 달빛 조각사의 가장 큰 문제는 기다리고 있는 독자들에게 매번 약속을 하고 약속을 어긴다는 점입니다. 가을에 돌아오겠다는 공지를 남기고 약속을 안 지키는 등 무책임한 행동을 보여줬습니다. 그로 인해 많은 독자들의 비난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번째, 카카오페이지의 요괴난전입니다. 요괴난전은 발작, 폭주배달부 반야 등으로 유명한 김영호 작가님의 작품입니다. 연재 중에도 잦은 휴재로 인해 구설수가 많았던 작품인데요. 이천십육 년 삼월 구일 마지막으로 아직까지 공지나 소식 하나 없이 휴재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요괴난전은 조선시대의 요괴에 관한 스토리입니다. 주인공은 자신의 정혼자가 요괴에게 납치를 당하게 되고 그로 인해 요괴의 힘을 빌려 요괴와 싸워나갑니다. 아직도 댓글에는 빨리 돌아와 달라, 기다리고 있겠다 등의 댓글이 달리고 있네요. 기다리는 독자들을 위해서라도 소식이라도 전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네이버 웹툰의 블레이드 노트입니다. 블레이드 노트는 이천십육 년 일월 삼십일일 이십사 화를 마지막으로 연재 종료된 작품입니다. 처음 공개되고 나서 작화나 스토리 면에서 모든 독자들에게 호평을 받으며 단숨에 상위권까지 올라갔던 웹툰이었습니다. 그러나 스토리 작가와 그림 작가의 다툼으로 인해 연재 종료라는 최초의 사례로 네이버 실시간 검색어까지 오르기도 했습니다. 현재는 네이버 웹툰에서조차 볼 수 없는 작품이 돼버렸네요. 아직도 많은 독자들이 작가님의 블로그에 댓글을 단다고 하시네요. 정말 안타깝게 연재 종료된 작품이라 독자들도 그만큼 실망감이 큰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